살인마가 갈고리 안 걸었어요, 일부러. 국민이라 옆에서 계속 깔짝대는데 안 죽어. 왜? <laughs> 절대 죽지 않지. 아, 와, 근데 재밌다. 방금 뭔가 쫄깃했어.
타임오쿠마.
내가 쫄깃했어. <laughs> 아, 자, 이번에는 사보타주도 아까 했으니까 빼고, 이번에는 스프린트를 좀 써봅시다. 너무 대화만 쓰는 것도 좀 그래. 이제 대화 너프 먹는데, 대화만 쓰는 것도 너무 좀 그러니까 조금씩 이제 익숙해집시다. 다음 그녀를 만나러 파랑새를 따라 단 둘만의 가락에. 불침번도 쓰고, 불침번 써서 전력 질주 쿨타임 30% 줄입니다. 그러면 대략 40초에서 30% 줄면 몇 초죠? 27초? 28초? 그 정도 될라나? 27초 정도 되겠네요. 뭐 그럼 나쁘지 않아. 오케이. 그리고 플러스 내가 멀리 도망갈 때까지 살인마의 실명을 책임져줄 폭지까지. 완벽한 세팅입니다. 무조건 손 짠등. 짜장면 온 거 아니지? 아직 안 왔어요. 하늘은 연두색, 불빛은 보라색, 정반대지만 너무나. 공지 바꿔야지. 따윈 없는 거. 교감으로 오감 따위는 초월해버린 기적의 땅.
충분해. 잡혔고. 자, 이번에도 살인마 칼레디 했다. 이왕 상대하는 거면 블라이트. 너스는 오늘 너무 많이 만났어. 차라리 블라이트 상대하기를 기원하면서 너스를 만날 바에 블라이트. 에요.
Sing it with me now. 2010, bringing new love to the floor. Rock with me like a tour. We open new doors and show new world. The control can't keep up.
할라 할라. 아, 미드위치야? 젠장. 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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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 let's go! 스프린트 부스터. 아, 스프린트였지. 깜빡. 진짜 저한테 왜 그러세요? 어! 아! 아야! 쿠마님 나이트 가보셨냐고요? 아, 나이트요? 일로 가면 안 돼. 나이트 안 가봤습니다. 야, 하필 첫억으로라니 아주 그냥 기가 <laughs> 막히네요.
그래도 일발전기 어그로는 했다. 그래. 평범하게 어그로 끌었어요. 공물 아무도 안 썼네. 병아리님 나이트 가봤어요? 나이트 분위기가 어때요? 나이트도 약간 클럽 같나? 근데 약간 올드 스쿨 느낌 아니에요? 거기 숨어있는다고 안 보이지 않을 것 같은데? 아, 그냥 살려줘. 언제까지 안 벗겨? 아, 어디가? 아니, 살리고 가야지. 야, 어디가? 어이! 아, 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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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 옛날에 아는 언니 따라. 아, 그래요. 어때요, 분위기가? 지금 같이 일하는 언니가 가자 해서, 그래요? 나이트? 나이트도 약간 클럽 느낌이잖아요. 그쵸? 일단 도망. 야, 여기 온다. 우리 따라오는 게 아닌데 이거 일단 같이 돌리고. 노래소리 빵빵하고 클럽 안 가봤어. 아, 저도 한 번밖에 안 가봤어요. 네. 나도 태어나서 한 번밖에 안 가봤어. 근데 너무 시끄럽고 이래가지고 내 스타일은 아니더라고. 클럽도. 종친다. 네? <laughs> 어? 송이네? 네? <laughs> 대학 실쿨 남겨놓고 뜁니다. 딴 데 갖고 갔다. 엄마 손잡고 교회 철야 예배 드리고 왔습니다. 어휴, 고생하셨어요. 송이님도 기독교신가요, 그러면? 아유, 고생하셨네. 저도 새벽 예배 많이 가봤거든요. 교회. 나 봤나? 아이, 봤네. 아이, 미안합니다. 아유, 아니, 다 봤었네. 어! 야!
아, 근데 새벽 예배 제가 자주 다녔지만 그게 모든 교회에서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게 되게 신기했어. 목사님 말씀 끝나고 이제 목사님이 불이 갑자기 어두워지면서 야 이거 못 살린다. 이제 살리면 안 돼. 아, 선생님이 안 돼요. 아, 그래요? 오케이. 그때 이제 불이 갑자기 어두워지면서 목사님이 자, 잠깐만. 어? 이쪽으로 안 오네? 이쪽으로 오는 줄? 사람들이 방언이 터진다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걸 표현을 막 하면서 어떤 사람은 알 수 없는 언어로 이러면서 막 기도드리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기도드리는 사람도 있고. 나도 그거 처음 봤을 때 되게 신기했어. 약간 흡사 약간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겠다. 어쨌든 신기했습니다. 흡사 말을 좀 아낄게요. <laughs> 이게 처음 보는 사람은 그 광경이 되게 낯설단 말이야. 그거 <laughs> 처음 보고 나서 말을 아끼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신기했어요? 아, 그래요? 아, 그게 기독교 내에서도 말이 많은 부분이에요? 아, 그러니까 나는 그냥 내 생각을 그냥 전하자면 흡사 나는 외계인의 소굴 느낌이 났어. 약간 외계인들이 인간을 조종하는 느낌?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사람들이 다 제각각으로 어떤 사람은 외계어 1, 어떤 다음 사람 외계어 2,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것처럼 느껴졌었어. 맨 처음에 딱 그거 봤을 때. 신기하더라고. 나 그거 보고 나서 와, 나 혼자 벙 쪄가지고 그때 같이 갔던 여자친구는 그냥 조용히 기도하는데 그런 사람들 보고 벙 쪄가지고 나 혼자 야, 근데 발전기 왜 다 돌아갔냐 이거. 야, 1층에 남았나? 발전기가 1층에 남았나 본데요. 아, 이거 쿨타임 돌겠다. 거의 걷자. 아이고, 나 봤나? 봤겠지. 벽 보고 도네.
그쵸, 그쵸. <laughs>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어. 맞아. 솔직히 맞아. 맨 처음에 나 무서운 감정도 들었어요. 약간 소름 돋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했는데 뭐 다들 그렇게 한다고 하니까 나 혼자 벙쪄가지고 사람들 막 옆에서 막 이러고서 막 하고 있고 막 엎드려가지고 절하는 자세로 계시는 분도 계시고 막 나 혼자 그때 봉쪄서 나 주변 구경하기 바빴어요. <laughs> 그때 저 사람은 어떤 자세로 하나, 저 사람은 어떤 자세로 하나 막 구경하기 바빴어. <laughs> 아, 전 초딩 때 달란트 준다고 <laughs> 새벽에 갔다가 <laughs> 울면서 도망치. <laughs> 그럴만해. 그럴만해요. 저기 많이 돌아간 발전기 견제당하나 보다. 제가 여기 계속 돌릴게요. 막걸리니까. 디온님도 경험 있으시구나. 아, 그게 말이 많은 게 안 좋은 쪽으로 말이 많은 건가요? 아니면은 그냥 그거에 대해서 약간 의견이 대립되나요? 그게 나는 잘 모르니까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은, 아, 권장하는 목사님도 있고 아닌 목사님도 있고. 아, 그렇구만. 송이님 다니는 건 아닌 거야. 아, 신기하네. 야, 그래도 발전기 다 돌렸어요. 나이스. 아, 탈출쿨. 아, 아니야, 나 천천히 하자. 어! 아하! 바로 간 줄 알았지. 다행이다. 어! 후! 하! 가보자고요. 거리 안 될걸? 아, 저기 아직 열리기 전이야. 반대로 갔네. 이러면 여기서 치료하고 천천히 나갑시다.
나 치료? 성경에 나오는 방언은 원래 자기 모국어로 얘기하면 저절로 외국어가 들리는 현상인데, 아, 외국어로? 지나갑시다. 지나갈게요, 선생님. 오케이. 다음. 남친 정리하고 대전 엄마 집 와서 신앙생활 다시, 잠깐만. 아, 네네. 지금 열어드릴게요. 잠시만요. 다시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네. 짜장면 왔다. 아, 다시 시작한 지 오래돼가지고 여기는 잘 모른다고? 현재는 알아들을 수 없는 말만 하니까 사람마다 생각이 다른 것 같아요. 성경에 나오는 방언이 원래 자기 모국어로 얘기하면 저절로 외국어로 들리는 현상이야. 아. 그러니까 이 시간에 짜장면 있는 집이 나 몰랐어. 취지? 발전기 선견지명. 아, 라쿠님 좋았다. 취지. 아, 라쿠님 이거 나 짜장면이 와가지고 나머지 한 판은 킵해도 될까요? 아. <laughs> 원 런. 어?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잠깐만, 일단 준비해놓고 런인가요?
돼지 같은 놈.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확인. 그래, 짜장면 왔으니까 라면이 면이 불기 전에 일단 먹자. 아무튼 저는 모든 신앙생활을 저도 이해는 합니다. 난 그걸로 뭐라 한 건 아니고 그게 되게 신기하게 느껴졌다는 걸 말하고 싶어요.
아!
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 맨날 방송 방조 한시라서 아쉽네요. 항상 이쯤 되면 누군가가 연장을 하긴 했거든요. 오늘 칼퇴 각 나오나? 일단 자, 여러분들 잠깐 카테고리 좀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도 잠깐.